플라톤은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성찰하면서 중요한 교훈을 가르칩니다. 필요 이상으로 개인 생활을 공유하지 마십시오. 이기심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는 인간의 본성은 종종 다른 사람의 고통에 무감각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직면한 문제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친밀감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것이 단순한 대화의 주제로 변하거나 더 나쁘게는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에게 불리하게 사용될 위험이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 너무 많이 노출하면 유대를 강화하기는커녕 이것이 우리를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놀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관계는 변하고 지금은 친한 친구였던 사람이 나중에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불변하는 관계는 없습니다. 우리 삶의 친밀한 측면을 누군가에게 공개하는 것은 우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관계가 악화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그 사람이 우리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는지에 대해 불필요하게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나쁜 습관이나 가족 문제와 같은 민감한 문제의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이는 쉽게 다른 사람의 비판과 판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아직 알림벨을 켜지 않은 경우 켜세요. 우리 삶의 특정 영역을 비공개로 유지하는 것은 존엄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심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너무 많이 말하면 우리는 쓰디쓴 후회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전형적인 느낌은 우리가 넋을 잃은 대화 후에 자주 발생합니다. 자존감에는 과장이나 허영이 수반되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볼 기회도 갖기도 전에 우리 자신에 대해 지나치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성취한 것의 가치를 감소시키고 다른 사람들의 눈에서 우리를 덜 존경받게 만듭니다. 늘 자기 이야기만 하고 자신의 업적을 칭송하는 사람은 결국 좋은 친구마저도 쫓아내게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주변 사람들이 편의 때문에 맴돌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사람들마저도 필연적으로 멀어지게 마련이다. 겸손을 키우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시기와 적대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필수적입니다. 진정으로 자신감이 있는 개인은 자신의 승리를 칭찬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에 대해 확신을 갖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외부 검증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위, 미덕, 친절을 고집하면 오만해 보일 수 있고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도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증명하기 위해 말을 사용하는 대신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대변하도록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리의 친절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한 행동을 기억할 것이며 비록 우리가 그런 행동을 아무에게도 언급한 적이 없더라도 조만간 그 친절에 보답할 것입니다. 진정한 친절과 겸손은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사랑과 존경을 받는 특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덕은 승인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외부에 표시되기보다는 내부적으로 배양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결코 우리의 부에 관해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돈은 걱정, 다툼과 더불어 인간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삼 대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 돈이 없다는 점이다. 그러므로 가까운 친구들 사이에서도 자신의 재산이 얼마인지 이야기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다른 사람의 성취에 대해 기뻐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종종 내면의 느낌이 다릅니다. 누군가가 우리보다 돈이 적다면 우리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 우리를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함께 자란 사람이 갑자기 더 부자가 되었을 때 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시기심과 분노가 커지고 이 사람은 마치 한 사람의 성공이 자동으로 다른 사람에 대한 의무를 의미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무언가를 기대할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가까운 친구나 가족 사이에서도 개인 재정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플라톤이 강조하는 또 다른 근본적인 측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식입니다. 누군가의 결점이나 결점을 비판하는 것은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종종 우리가 댓글을 달고 있는 사람보다 우리에게 더 큰 상처를 줍니다. 누군가에 대해 나쁘게 말하면 우리 자신의 이미지가 훼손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부정적으로 보게 될 수 있습니다. 험담은 일시적으로 누군가와 공모감을 조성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평판을 훼손할 수 있으며 특히 신뢰와 존중이 필수적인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 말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 많은 것을 드러낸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빠르게 퍼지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사회계에서 우리의 지위를 위태롭게 할 수 있습니다. 비판은 건설적일 수 있지만 민감하게 제공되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실수를 지적할 때는 공격이거나 너무 직접적이지 않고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일이 없도록 현명하게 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듣고 그들의 상황에 공감하는 것은 우리의 말이 진정으로 유용할 수 있도록 필수적입니다. 불필요한 비판이나 거친 말은 관계에만 해를 끼치고 신뢰와 상호 존중을 파괴합니다. 원치 않는 조언을 비판하거나 제공하는 대신 지원과 격려를 제공하여 더 건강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우리 각자는 고유한 이야기를 갖고 있으며 우리의 의견이나 조언이 항상 필요하거나 환영받는 것은 아닙니다. 종종 단순히 듣고 이해해주는 것만으로도 관계를 강화하기에 충분합니다. 주의를 기울여야 할 또 다른 점은 우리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결점이 있지만 자신의 취약점을 드러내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거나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실수입니다. 사실 우리의 약점을 공유함으로써 우리는 도움을 받는 것보다 더 큰 상처를 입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도끼를 입에 물고 태어났다는 옛말이 있는데, 이는 마치 도끼가 도끼를 휘두르는 사람을 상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에게 불리할 수 있다는 뜻이다. 이는 한 번 한 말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말한 내용은 천 개의 귀를 통해 전달될 수 있으며 취약한 순간에 우리가 하는 말은 우리에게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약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불가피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해도 우리는 여전히 조심하고 말하는 내용을 측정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공개할 필요는 없으며 이 정보를 누구와 공유할지 선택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의 가장 깊은 비밀을 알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우리와 확고하고 신뢰하는 우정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노력해 쌓아온 신뢰도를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말하거나 정보를 너무 많이 공개하면 수년에 걸쳐 얻은 평판과 존경심을 몇 분 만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모든 말을 다 해야 할 필요는 없으며 때로는 침묵이 최선의 반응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공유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한 의문에 직면할 때 항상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로 나의 이런 부분을 알 자격이 있는 걸까요? 우리가 그것에 대해 갖고 있는 신뢰는 정당한가? 우리가 교류하는 사람들의 성격과 의도를 면밀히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공유해야 할 것과 공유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의 약점에서 위로를 찾는 자연스러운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패나 고통을 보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의 문제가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어느 정도 감정적 안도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실패를 공유한다고 해서 우리가 바라는 지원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도움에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진정한 승리는 내면에서 나옵니다. 개인적인 목표와 야망. 플라톤이 강조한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우리의 야망과 목표를 주의 깊게 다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해야 할 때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종종 자신의 경험과 한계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한 누군가의 견해는 대부분의 경우 자신의 한계와 노력 부족에 기초하기 때문에 그들의 조언이 우리의 여정과 관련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언을 구할 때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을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대중의 지혜는 가장 위험한 의견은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의 의견이다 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사람들은 나쁜 의도가 없더라도 자신의 실패와 두려움을 우리에게 투사하여 목표를 추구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표를 설정할 때 상당한 진전을 이룰 때까지 그 목표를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우리가 달성하고 싶은 것에 대해 너무 빨리 이야기하면 주의가 산만해져서 결국 우리의 노력을 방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의 계획을 성급하게 공유하면 우리의 비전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아이디어를 불신하게 만드는 사람들로부터 비판과 의심을 받기 쉽습니다. 우리의 꿈을 이루는 과정은 대체로 고독한 노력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고 외부 피드백을 처리할 수 있을 만큼 발전할 때까지 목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제력은 위대한 성취의 열쇠입니다. 집중력을 유지하고 감정을 조절하며 비판에 흔들리지 않는 능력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가장 큰 승리 중 하나입니다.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 성공을 향한 첫 번째이자 가장 큰 단계인 반면 자신에 대한 통제력을 잃는 것은 가장 큰 실패입니다. 플라톤은 또한 침묵의 힘에 대해 반성합니다. 흔히 우리가 말을 많이 할수록 우리 자신이 더 많이 노출되며 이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할 말이 있으면 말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말한다. 속담에 빈 차가 더 시끄럽다는 말이 있습니다. 말이 너무 많다고 해서 우리가 더 똑똑해지거나 존경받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피상적이고 부주의하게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침묵이 최선의 대응입니다. 침묵이 오해를 피하고 우리의 평판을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진정한 지혜는 우리가 아는 것이 거의 없다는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유일한 이유는 자신의 무지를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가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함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겸손과 지속적인 학습 욕구를 촉진합니다. 더욱이 플라톤은 교육이 인격을 형성하고 인간 행동을 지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자녀 또는 우리 자신을 교육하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참된 교육은 우리에게 선을 추구하고 윤리적 원칙을 따르며 모든 상황에서 덕을 실천하도록 가르칩니다. 우리가 교육 여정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삶이 결정됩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옳은 것을 소중히 여기고 선한 것을 추구하도록 배운다면 우리의 길은 더 확고해지고 더 많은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행복은 우리가 마음을 통제하는 방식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절제된 사고방식을 기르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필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평화롭고 조화롭다면 우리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마음이 혼란스럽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좋은 외부 환경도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관계의 영향. 플라톤은 또한 우리가 유지하는 회사에 대해 경고합니다. 우리의 관계는 우리가 관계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우리를 만들 수도 있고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는 나쁜 사람들을 상처만 먹고 사는 파리에 비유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우리의 미덕을 무시하고 우리의 결점에만 초점을 맞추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우리의 약점을 이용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능한 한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의 선의를 이용하고 결국 우리를 노출시키고 취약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쁜 것은 의심스러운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 우리도 그들과 비슷한 존재로 변해 우리의 도덕성과 성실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또한 그 사람이 권위 있는 위치에 있을 때 그 사람의 진정한 힘과 힘이 드러난다고 강조합니다. 누군가 권력을 잡으면 그 사람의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드러낸다. 권력은 이미 도덕적인 약점을 갖고 있는 사람만을 부패시킵니다. 그러므로 권위가 있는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진정한 성격을 발견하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인간 행동을 형성하는 세 가지 주요 힘은 욕망, 감정, 지식입니다. 이러한 측면을 숙달하는 것이 충만하고 고결한 삶과 과잉과 불균형의 삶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승리. 플라톤은 모든 승리 중 가장 큰 승리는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 욕망, 생각을 통제하고 유혹이나 어려움의 순간에도 규율을 유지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내면의 세계를 먼저 마스터하지 않고 외부 세계를 정복하는 것은 공허한 노력입니다. 자신의 충동과 감정을 통제할 수 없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노예가 되며 플라톤에 따르면 이것이 가능한 가장 큰 실패입니다. 자제력을 통해 우리는 보다 균형 잡힌 방식으로 살 수 있으며 우리의 가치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승리는 우리를 참된 지혜로 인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통제할 때 우리의 모범은 어떤 말보다 더 크게 전달되며 우리 주변 사람들도 미덕과 자제의 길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플라톤은 또한 침묵이 가장 현명한 반응태인 경우가 많다고 강조합니다. 도발이나 모욕에도 불구하고 침묵을 지키는 능력은 내면의 힘을 보여줍니다. 모든 일에 특히 분노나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갈등을 일으키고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뿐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것이 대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며 침착함을 유지하고 계속하는 것이 종종 더 생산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에 이르는 길. 플라톤은 진정한 지혜는 지적 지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은 도덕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능력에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윤리적이고 유덕하게 행동하는 것은 우리에게 개인적인 힘을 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우리의 행동이 진실하고 우리가 전파하는 내용과 일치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교육, 윤리, 욕망에 대한 통제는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지원하는 기둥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라톤은 말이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힘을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태도도 우리 삶의 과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생각하고 관계를 맺는 방식이 우리 존재의 질을 결정합니다. 행복과 성공을 원한다면 우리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며 거기서부터 우리 주변 세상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러한 생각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친구들과 공유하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아이디어에 접근할 수 있을수록 우리가 함께 만들어낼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도 더 커집니다. 플라톤의 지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의 의견을 남기고 토론에 참여하세요.